안녕. 여기 이제 뭐 훌라춤 그거 한다고 해서 왔습니다. 어, 이거 써먹으려고 <laughs> 들고 왔고, 음, 앞으로 돌리. 음, 여기는 공원이고, 어? 해가 좀 생각보다 쨍쨍해서 아, 좀 덥긴 한데, 뭐 다른 데 같았으면 뭐 돈 내고 보는 건데, 어, 뭐 나름 뭐 사회자분도 계시고 뭐 볼만했던 것 같았습니다. 어떻든 뭐 숙소에서 근처니까 이제 체크아웃 하러 <laughs> 빨리 가야 돼서. 아이고, 사람 많다. 내일이면 도쿄 가는데 좀 아쉽네요. 서핑을 좀 많이 탈 걸 그랬어요. 서핑 대여소 이런 거를 좀 가격을 알아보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뭐 방 안에서 있었던 시간이 좀 길었던 것 같고, 아무래도 이제 마우이에서 좀, 좀 캠핑하면서
Uh, not so much.
어, 좀 안에서 좀 쉬고 싶었나 봐요. 어, 마우이에서는 라면만 계속 먹어서 그런지 뭔가 라면 먹기 싫어서 좀 안 먹었는데, 어, 막상 또 사 먹으니까 지출이 엄청 크네요. 어, 라면 또 그때 한 삼만 원 주고, 어, 한 그릇 삼만 원 주고 먹었는데, 물론 곱빼기에 뭐, 뭐 차슈 이런 거 추가해서 먹긴 했는데, 그래도 어, 과연 만, 그, 가, 어, 일본 가서 먹었으면 됐긴 했을 것 같긴 한데, 어, 어쨌든 여기 와서 또 먹어보는 것도 어, 궁금했어요. 여기랑 여기 일본 라면 또 어떨지, 돈키호테 궁금했던 것처럼 일본 본토를 좀 가고 싶네요. 어, 용과 함께라든지 뭐 각종 게임에서 그, 어, 이름 뭐지? <laughs> 뭐 신주쿠라든지 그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지명 많이 나오니까. 어, 그리고 호놀룰루 여기는 진짜 그냥 커다란 공원인 것 같아요. 진짜 네. 호텔 어, 정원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낮에 이렇게 쨍쨍할 때 말고 아침 저녁으로 오시는 걸 한번 추천드립니다. 물론 이제 여기 뒤에 산? 아직도 가렸네. 저기 가는 걸 사람 추천하던데, 어, 움직이기 싫어요. <laughs> 아, 날이 더우니까 이제 갈 만하다고 갔다 온 친구들은 그렇게 얘기하던데 뭐 다음에 가죠 뭐. 그럼 안녕. 아이고, 저 팔, 파다가 또 새파랗네.